자, 우리 포스코홀딩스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김 대표고요. 현재 시각은 1월 7일입니다. 1월 7일 지금 이제 오전 8시 27분을 지나고 있는데요. 자, 지금 우리 코스피 지수가 드디어 4,500포인트를 돌파를 하면서 우리 국내 증시 자체가 이제 대형주라든지 지수 연계 테마주들로 수급이 강하게 지금 현재 몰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그 중에서도 지금 아직까지 부각받지 않고 바닥권을 계속적으로 수렴을 하고 있는, 자, 이 포스코홀딩스와 같은 이러한 종목군들이 결국에는 다시 한 번 더 본격적인 시세 탄력을 만들어내는 추세가 형성이 될 때 앞으로 이제 상승분을 지금 저점 대비해가지고 못해도 제가 볼 때는 한 2배에서 3배까지는 더 올라갈 수 있는 이러한 상승폭이 남아있는 자리거든요. 지금 차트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최고점 라인이었던 76만원대 기점으로 해서 지금 계속해서 역배열로 주가가 하락을 했습니다. 자, 그러고 난 이후에 지금 보시다시피 25만원대 구간과 35만원대 구간에서 지금 약 1년 넘게 박스권 수렴 기간을 만들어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조금 디테일하게 살펴보시게 되면은 지금 현재 이 박스권을 만들어가는 과정 속에도 저점의 위치가 지금 계속적으로 유지가 되고 있다가 미세하게 지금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이렇게 저점의 위치가 올라간다라는 것은 조금이라도 더 비싼 가격에 매수하고 있는 주체들이 지금 현재 포스코홀딩스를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고, 결국에는 이 고점에 대한 저항대를 한 번 더 강하게 뚫어주는 시기가 오게 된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저점이 높아지다가 직전 고점 라인대까지 왔다라는 것은 결국에는 매도하는 사람들의 압력과 매수하고자 하는 사람들의 힘이 같아진다라는 거거든요. 자, 이 시기에 이 저항대 라인을 만약에 돌파를 하면서 주가가 양봉으로 안착을 해버린다. 자, 이러면 어떻게 될까요? 본격적인 상승 추세에 도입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러한 패턴들을 지금 현재 만들어주면서 국내 대형주들이 계속해서 연속적인 상승 흐름을 패턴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올라가지 않은 이 포스코홀딩스가 주인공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것입니다. 자, 일단 외국인별 거래 동향을 보시게 되면은요. 자, 바닥권에서 지금 미세하게나마 계속적으로 물량들을 지금 매집을 하고 있어요. 자, 여기에 들어왔었던 물량들이 결국에는 한 번 더 크게 들어와주면서 박스권을 돌파하는 시점이 왔었을 때 우리가 과감하게 추가 매수를 해야 되고요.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효율적으로 줄여나가는 방향성들을 제가 이 차트의 위치와 외국인들의 거래 동향을 지속적으로 관찰을 하면서 조금은 더 디테일하게 매수 매도 맥점들은 제가 우리 포스코홀딩스 주주 여러분들께 직접 문자로 다 답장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혹시나 내가 이 포스코홀딩스를 보유하고 있는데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그리고 수익을 조금 더 안정적으로 끌고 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현재 보이시는 제 직통 연락처로 포스코라고만 문자를 한 통씩 남겨놔 주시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모두 체크를 해서 수익을 조금은 더 극대화시킬 수 있는 매수 매도 관점들 문자로 직접 제가 답장을 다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뭐 따로 돈을 요구하는 건 아니고요. 유튜브 채널을 조금 더 활성화시키기 위한 목적인 만큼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혁명가 젠슨황이 이제 physical AI와 관련해가지고 넥스트 레벨에 대한 내용들을 공개한다라고 합니다. 자, 지금 새해 초에 세계 최대 가전정보기술 전시회죠. CES 2026에서 이 physical AI, 물리적 AI 시대의 서막을 확인할 수 있을 전망이고, 단순한 자동화를 넘어서 이제 AI를 기반으로 로봇이 스스로 환경을 이해하고 판단하는, 직접 조작하는 시대가 오고 있다라면서 앞으로 이제 이 혁명가들이 어떠한 산업에 집중해야 될지에 대한 부분들을 구체적으로 언급을 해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그 중에서도 우리가 중요하게 알고 계셔야 될 부분들은, 자, 바로 이 엔비디아 젠슨 황이 한국은 AI 전초 기지국이다. 자, 그로 인해서 이 깐부 해동 후에 한국에서에 대한 채용 확대를 진행한다라고 입장을 밝혔었고, 자, 경주 에이펙 해동 후에 한국 지사 채용, 자, 공고를 냈고, AI와 반도체, 자동차, 로봇 등 4대 그룹의 주력 사업과 직결될 수 있는, 자, 이러한 협업을 진행한다라는 거예요. 자, 이거는 단순하게 영업이라든지 기술 지원이 아니라 개발 생태계까지 같이 키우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부터 집중해야 될 핵심 테마는 바로 이 세 가지라는 겁니다. 반도체, 그리고 자동차 로보틱스, AI 인프라. 자, 미래를 주도할 수 있는 하나의 혁명적인 산업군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에서도 자, 공통분모로서 생각하는 반도체 설계 분야, 그리고 제조개발 관계 매니저, test flow engineer, 자, 이와 관련된 내용들을 토대로 해서 AI 반도체 설계 제조와 생태계 확장에 직접적인 수혜가 되는 기업이 저는 2026년을 주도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 결국에는 젠슨 황이 지금 현금 29조 원을 쏟아부으면서 이 AI 가속칩 설계에 대해서 적극적인 지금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엔비디아 역사상 최대 규모, 자, 이러한 규모를 의미하는 만큼 우리도 지금 발빠르게 관련 기업들을 분석하고 매집해 나가야 할 시점이다. 자, 이런 부분들 제가 확실하게 좀 강조드리고 싶고, 자, 그래서 오늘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젠슨 황이 정말 콕 집은 섹터의 종목을 제가 한 종목 말씀을 드릴 거고요. 시장에서 소외받지 않으시려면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이 종목에 꼭 집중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젠슨 황이 직접 언급한 섹터인 핵심 수혜주를 제가 오늘 영상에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최소 2배 이상 급성장이 가능한 핵심 종목이다.
자, 우리 이제 엔비디아와 이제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이 세 기업의 이름은 모두 들어보셨을 겁니다. 자, 중요한 것은 이 거대한 AI 반도체 시장에서 진짜 수혜주는 따로 있다라는 것이고요. 일단 이 전 세계에서 단 두 곳만 가능한 후공정 기술을 가진 회사이고, 오늘 영상에서는 바로 그 기업의 이름을 영상 끝부분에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끝까지 시청을 하신다라면 왜 지금이 저점 매집의 절호의 타이밍인지 확실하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우선적으로 일단 이 AI 반도체에 대한 산업 구조 생태계를 이해하시려면은 이 CPU와 HBM의 관계, 그리고 HBM 생산의 마지막 관문인 이 TC 본더 후공정, 그리고 TC 본더가 돈을 버는 구조와 성장 시나리오 예측 순으로 해서 왜 독점 기업이고 왜 지금이 저점인지에 대한 내용들을 차근차근 제가 모두 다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GPU와 이 HBM의 관계인데요. 자, 이 AI 서버의 핵심은 GPU, 즉 그래픽 저장치입니다. 자, 그런데 이 GPU 같은 경우에는 스스로 계산만 할 뿐이고, 이러한 엄청난 데이터를 저장하고 전달을 하려면 이 HBM, 즉 고대역폭 메모리가 필수인 사항이고요. 이 GPU 한 대에는 평균 8개의 HBM이 들어가고, 최근에 이제 엔비디아가 발표한 한국의 GPU 26만 대를 공급 계약하겠다. 자, 이걸 단순하게만 계산해 보면은 HBM이 약 208만 개가 필요한 상황이 된다는 것이죠. 자, 여기에서 이 HBM 생산의 마지막 관문인 TC 본더, 즉 후공정이 엄청난 의미가 있다는 것인데, 문제는 이 HBM을 만드는 과정의 마지막 단계, 여러 개의 D램을 정밀하게 쌓아 올리고 열로 압착하고 하나의 고속 메모리로 만들어야 하는 과정. 자, 이 과정에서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것이 바로 이 TC 본더라는 장비입니다. 자, 그리고 이 장비를 전 세계에서 공급할 수 있는 회사는 딱 두 곳뿐인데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오늘 이 종목의 주인공이다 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TC 본더가 돈을 버는 구조를 이해하신다면 우리가 왜 이 종목에 지금부터 집중을 해야 될지를 정확하게 이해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 TC 본더 한 대에 40에서 60억 원이고 마진율, 즉 영업이익이 45% 이상을 차지하기 때문에 GPU 26만 대 기준으로서 장비 50대가 필요하고요. 약 2,500억 원의 매출과 1,100억 원의 영업이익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자, 중요한 거는 이렇게 HBM 증설이 한번 일어나게 될 경우에는 이 장비가 반드시 후공정으로 따라붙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장비 수주에 대한 이슈가 있을 경우에는 매출이 증대가 되고 자연스럽게 영업이익이 점진적으로 확대되는 구조라는 거예요. 쉽게 설명드리면은 이 AI 수요가 늘어날수록 자동으로 매출이 늘어나는 구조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자, 대략적으로 제가 성장 시나리오를 예측을 해봤는데 지금 현재 보수적으로 확정된 26만 대 기준으로서 장비 수주 50대, 매출과 영업이익이 일단은 2,500억과 1,100억 원으로서 예상 적정 주가는 15만 원이고요. 지금 현재 뭐 26만 대는 전체 시장의 10%밖에 안 되는 수준이고, 이제 엔비디아 측에서는 2026년까지 연간 약 200에서 300만 대 GPU 생산을 목표로 하고 있다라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현재 이 전 세계 AI 데이터 센터 투자액만 매년 25%에서 30%씩 성장을 하고 있다라는 점을 감안을 해볼 때 단순 계산만 해도 100만 대로 늘어나면 이 장비의 수요는 4배 이상 늘어나는 것이고요. 200만 대로 가게 될 경우에는 8배 이상이 증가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적정 주가 PER을 약 40배로 잡았을 때 보수적인 관점과 중간과 확장 기준으로서 최소 못해도 적정 주가는 40만 원에서 70만 원까지 갈 수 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은 바로 독점을 하고 있다는 거. 자, 단순하게 우리가 생각을 해봅시다. 자, 반도체 관련 테마주들이 어찌됐든 계속적으로 매출이 증대가 되겠지만 이 TC 본더 기술이 워낙에 정밀하고, 자, 몇 마이크로미터 단위의 오차도 허용되지 않는 기술력인데, 자, 이러한 반도체 장비 회사들이 수십 년간 도전했지만은 안정적으로 양산이 가능한 곳은 홍콩의 한 곳과 한국의 딱 한 곳, 두 곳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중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삼성전자, SK하이닉스, TSMC 모두의 장비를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자, 바로 이 회사가 AI 반도체 생산 value chain의 가장 중요한 열쇠를 쥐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된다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기가 저점이다라고 제가 생각하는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성장 시나리오 예측에서 이미 확정되어 있는 물량들을 토대로 해가지고 제가 적정 주가를 계산을 해봤을 때 어찌됐든 적정가는 15만원 선인데 현재 주가가 현재 10만원대 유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성장 부분들을 반영하게 될 경우에는 40에서 70만원까지도 충분히 현실적으로 도전 가능한 기업이다. 자, 쉽게 말하면은 이런 독점적인 구조를 가진 기업이 반도체 기업 중에서는 그냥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매출은 자동으로 늘고 경쟁사도 없고 고객이 전 세계 톱3 반도체 기업인 회사. 자, 그리고 지금 정말 조용한 구간이기 때문에 기관들과 외국인들이 다시 매집을 하고 있는 구간이라는 거예요. 자, 지금이 가장 저점 매집의 황금 타이밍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신 분들에게 제가 문자로 종목명과 함께 정확한 매집 타점과 매도 시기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단순한 테마주가 아니고요. AI 반도체의 심장부를 쥐고 있는 기업이고, 지금 보고 계신 이 시점이 바로 어떻게 보면은 시작점일지도 모른다라는 거. 자, 조금이라도 주가가 저렴할 때 바로 매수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구독했다라는 인증 문자를 저에게 꼭 주셔야지 제가 확인하고 답장을 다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는요. 자, 이 기업의 이름이라든지 그리고 정확한 매수가와 그리고 매도가 영상 안에서 모두 다 공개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너도나도 할 거 없이 전부 다 풀매수를 하겠죠. 자, 그러면 결국에는요, 이 시세는 더 천천히 더디게 개인들의 물량들을 털어내면서 올릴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를 믿고 따라오실 찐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가 이 종목을 전달 드릴 예정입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지금 현재 보이시는 이 번호 010-4326-8753번으로 자, 구독했다라는 인증 문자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한 통씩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